안녕하십니까. 지구여행가 깍두기입니다. 저는 무사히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 키르기스스탄 카라콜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은 조금 고됐지만 국경을 넘는 경험은 늘 특별한 감정을 안겨줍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어딘가 다른 세상에 발을 내딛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오늘은 사는 방식 그 두 번째 이야기, 선택할 자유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인생은 아주 단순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선택할 수 없는 것과 선택할 수 있는 것. 예컨대 남자로 태어날지 아니면 여자로 태어날지, 어떤 가정에서 자랄지는 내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군대를 갈지 말지, 부모를 누구로 모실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받아들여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나 어디에서 살지, 어떤 직업을 가질지, 누구를 배우자로 선택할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선택할 수 없는 것이 많아질수록 삶은 무기력하게 느껴지고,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질수록 삶은 즐겁고 가볍게 느껴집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쇼핑은 왜 즐거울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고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삶을 행복하게 사는 비결도 사실은 단순합니다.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주도적으로 선택하는 것. 예를 들어 직장 상사의 성격은 내가 바꿀 수 없습니다. 대화가 안 통해도 그냥 그런 사람이라고 받아들이는 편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지혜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성격이 도를 넘어서거나 법을 어기거나 나를 망가뜨릴 정도라면 그땐 반드시 저항을 해야 합니다. 받아들이거나 저항하거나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태도는 결국 이 두 가지뿐입니다. 자녀나 배우자, 시댁 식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꿀 수 없는 사람이나 관계에 매달려 괴로워하지 마세요. 받아들이거나 거리를 두거나 명확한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중요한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가진 선택권을 타인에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내 선택을 남의 기준에 맞춥니다. 어떤 집에 살지, 아파트냐, 빌라냐, 자가냐, 전세냐, 월세냐, 이런 것들을 진지하게 고민하지 않고 그냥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그렇게 선택권을 포기하는 순간 삶은 점점 무기력해집니다. 삶은 곧 비용입니다. 남을 따라 하다가 생긴 비용은 결국 내가 감당해야 하고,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 또다시 노동 속으로 스스로를 밀어넣게 됩니다. 자, 여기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봅시다. 꼭 아파트에 살아야 하나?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이 모든 것이 과연 필수품인가? 1년에 한두 번 해외여행, 정말로 나에게 꼭 필요한 보상인가? 저는 은퇴 후에 집을 팔았습니다. 그 돈은 그동안 고생한 아내에게 모두 증여를 했습니다. 일종의 아내 퇴직금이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은퇴 이후에 우리는 집에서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 아침은 마트에서 산 구운 계란과 커피 한 잔, 점심은 외식, 저녁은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11년째 자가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사는 우리들을 보고 사람들은 참 별나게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방식대로 살고 싶을 뿐입니다. 남들이 만든 기준이 아니라 우리 부부만의 기준으로 삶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선택이 옳든 그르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에 과연 정답이 있을까요? 무게를 줄이고 방향을 돌려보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때 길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 내가 선택한 길을 걸어가는 것, 정말 멋지지 않나요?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키르기스스탄에 있는 송쿨 호수로 가는 모습을 담은 영상입니다. 카라콜에서 자동차로 무려 13시간을 운전을 해서 지금 송쿨 호수로 가고 있는 영상입니다.
키르기스탄은 참으로 자연이 아름답고 웅장합니다. 송쿨 호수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밤에는 서리가 내릴 정도로 무척 추운 날씨였습니다. 아침에 송쿨 호수를 산책을 하고 다시 7시간을 차를 달려서 키르기스스탄 수도인 비슈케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송쿨 호수가 있는 지역은 해발 한 3,500m 정도 되니까 가끔 숨쉬기도 조금 힘들었고 날씨도 무척이나 쌀쌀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었습니다. 그런데 비슈케크에 도착을 하니까 무려 온도가 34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동차로 7시간 거리밖에 안 되는데 해발에 따라서 온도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났습니다. 이곳 비슈케크에서 한 이틀 정도 머물고 다음 목적지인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다음 이야기, 사는 방식에 대한 세 번째 이야기는 실크로드가 있는 우즈베키스탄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여행가 깍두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